안녕하세요. 호수까미티비입니다. 국가등록문화재 제칠백이십팔 호 전남대학교 의과대학 구 본관에 왔습니다.
전남대학교 의과대학 구본관은 국가등록문화재 제칠백이십팔 호로 건물은 천구백사십팔 년 착공해 천구백오십일 년 준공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개교한 의과대학교 본관과 천구백오십일 년 인가를 받은 전남대학교 본부로 사용하다가 본부는 천구백오십칠 년 용봉동으로 옮겨갔고 행정실과 교수회의실, 도서관 등으로 활용했는데요. 바로 옆에 의과대학 본관을 신축하면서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간호대학 건물로 사용하다 이천십이 년부터 전남대학교 의학박물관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남대학교 의과대학 구본관은 한국전쟁 이전에 착공해 전쟁 중임에도 건축 공정이 진행된 역사성과 세련된 디자인의 벽돌과 철근 콘크리트, 슬라브 연결의 적합성 등 건축사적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져 등록문화재로 가치를 인정받았는데요. 전남대학교 건물 중 가장 오래된 건물로 호남지방 최고 국립대학교인 전남대학교 창설의 산실이었습니다.